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바벨론의 원인 제공자 히스기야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로 죽을 병을 치유받게 되고 생명을 15년 연장받게 됩니다. 하지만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에게 보낸 사자들에게 자신의 재물과 군사력을 보여줌으로 책망받게 되고 바벨론 포로 예언을 듣게 됩니다. 바벨론 왕이 그의 사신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낸 이유는 앗수르를 견제할 수 있는 동맹 관계를 맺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바벨론과의 동맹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존해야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예언을 들은 후 왜 여호와의 말씀이 좋다고 말했을까요? 이 말은 자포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언이 정당할 뿐만 아니라 이사야의 지적이 옳다는 점을 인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책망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우리는 본문 속에서 히스기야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 모든 삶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앞날을, 내 삶의 앞날을 미리 계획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눈앞의 위기에서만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히스기야, 그리고 결국은 히스기야의 잘못으로 남유다는 바벨론 포로가 되어 70년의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책망을 감사함으로 받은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로 인해 나의 가족들과 나의 이웃들에게 피해가 되지 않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나로 인하여 악과 고난이 아닌 오로지 축복이 흘러넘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또한 내게 주어진 복이 나의 능력과 실력이 아닌 하나님의 축복임을 인정하며 날마다 겸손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